2026년 BIM 채용 시장 어떤 기회가 있는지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2026년 시작부터 시장이 어땠을까요? 바로 채용 공고수부터 한번 보시죠. 와, 1월 첫 주에만 벌써 18개예요. 새해부터 시장이 정말 뜨겁네요.
그럼 이 공고들 다 어디서 나온 걸까요? 가장 뜨거운 산업 분야를 한번 보죠.
역시나 플랜트랑 하이테크 분야가 딱 절반이네요. 반도체 쪽이 시장을 이끌고 있어요.
보세요. 용인 하이닉스부터 스페인 현장까지. 진짜 핵심적인 일자리들이죠.
자, 그럼 어떤 기술이 필요할까요? 기업들이 뭘 원하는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네, 역시 Revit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거의 모든 공고에서 이걸 찾고 있어요. 근데 캐드도 무시하면 안 돼요. 3D 시대지만 2D 역량도 여전히 필수거든요.
이거 보세요. 플랜트 배관이나 MEP 기술 수요가 Revit만큼이나 높아요. 이게 진짜 중요해요. 그럼 경력은 어떨까요? 신입도 가능할까요? 아니면 경력직만 뽑을까요?
다행히 신입과 경력직 모두에게 기회가 있네요. 시장이 정말 건강하다는 뜻이죠.
자, 그럼 정리해볼까요? 구직자라면 딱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이겁니다. 하이테크 산업 주도, 전문 기술, 그리고 신입과 경력 모두에게 열린 기회. 이런 시장 흐름 속에서 여러분은 어떤 미래를 그리고 계신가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